요즘 엄마들은 절대 아이들을 그렇게 안 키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우리 엄마한테 제일 많이 했던 게 엄마도 여자면서 왜 아들, 딸 구분을 하느냐.
음, 음,
응?
어,
억울하지 않느냐. 응? 어. 그리고 차라리 딸이었으면 키우지를 말고 죽이지 뭐하러 키웠냐. 이렇게 키우려면.
어, 어,
그런 말을. 근데 어느 날 우리 엄마가요. 제가 막 그렇게 하니까 앉아서 막 울더라고. 나를 막 때리면서.
음,
얼마나 제가 반항을 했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난 그때도 우리 엄마가 왜 우는 줄을 몰랐어요. <laughs> 왜 우는 줄을 몰랐어요.
음,
근데 예, 예, 되게 좀 별로 말이 없으면서 누가 와도 잘 나오지도 않으면서 그러면서도 엄마에 대한 반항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아우, 세상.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엄마가 되게 걱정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쟤 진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음,
아니면 쟤 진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근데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그 말은 없었지만은 은근히 어떻게 보면은 또 저에 대한 어떤 그런 알게 모르게 조금 좀 그 부당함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막 지랄을 하면 그냥 조금씩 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 말이 없고 무섭고 하는 과정 중에서도 그냥 묵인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피디님의 오빠분은 제가 약간 느낌의 순둥이 같아요. 왜냐면 피디님이 싹 다 가져가도 내버려 두니까 또 가져가고 또 가져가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 엄마가 다 해결을 했잖아.
아,
때려주고, 혼내켜주고. 그랬기 때문에 더 화가 난 거야.
음.
차라리 오빠가 그러면은 둘이 짜그락짜그락 이렇게 싸움이 되는데, 이건 엄마가 다 중간에 들어서 가지고 다 하니까 더 화가 나는 거야.
아,
음. 야, 네가 내 거 가져가서 나 쓸 돈이 없잖아. 네가 내 연필 가져가서 나 쓸 게 없잖아. 이렇게 되면 문제는 또 다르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빠 미안해. 뭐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또 생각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무리 어린 마음이라도. 근데 엄마가 개입이 됐었기 때문에 오로지 그 반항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치. 아,
아, 엄마는 오직 오빠만 두둔하는구나. 이게 머릿속에, 예, 예, 그게 되게 각인이 됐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맨날 그 얻어 맞으면서 하는 말이 엄마는 오빠만 생각하잖아.
음,
우리 딸들은 생각 안 하잖아. 난 그래서 엄마가 이해가 안 돼. 왜 우리를 낳았냐.
음, 음, 어,
그냥 죽게 두지. 응? 그런 말들을 되게 그 폭탄적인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엄,
야, 이거는 엄마 가슴에 키스 좀 났겠다.
그럼요. 그래서 그 돌아가실 때까지 어떻게 보면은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돌아가실 때까지도. 그런데 이제 그 우리 그 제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고등학교 때 이제 그렇게 졸업을 하고 미용을 배우고 그렇게 하면서 사실은 뭐 그렇게 20대 때 금방 뭐 눈에 드러나게 뭐 두각을 나타내고 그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다 그때 이제 그것도 이제 성장 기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맞아.
근데 어린 시절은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리 엄마한테는 내가 문제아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바깥에 나가서는 문제를 안 일으켜. 음, 절대,
근데 피디님 문제아였기 때문에 잘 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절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피디님이 어쨌든 미용을 해서 큰 돈을 벌고 남다르게 살았잖아요, 사실. 근데 우리가 항상 그러잖아요. 돈은 배짱과 용기로 버는 거다. 근데 이 배짱과 용기를 내려면 내가 이 배짱과 용기를 내는 경험을 해봤어야 되는데 내가 한 번도 부당한 거에 대해서 내 목소리를 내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내가 한 번도 아닌 걸 알면서도 아니라고 하지 못했다면 내가 이 용기를 경험할 수가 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은 똘끼를 부려야 용기를 내가 경험을 하는데 그 용기를 저는 피디님이 어린 시절에 다 배웠구나가 지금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피디님을 만나면 굉장히 따뜻해.
음.
따뜻하고 사람 냄새 풍기고 항상 나보다 남을 더 걱정하고 안아주고. 근데 뭔가 또 부당한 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때는 거의 이거는 남자 저리 가라거든요. 근데 그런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양면성이 있는 거죠. 완전 극과 극으로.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극과 극의 기질이 있으실까라고 했는데 지금 피디님이 원래 갖고 있는 사람에 대한 마음은 원래 타고난 거고 이 용기와 싸우는 기질은 어찌 보면은 그 환경에서 만들어졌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건 너무 잘 됐다.
<laughs>
부모님께 너무 죄송한데 어찌 보면 피디님이 마음만 좋고 사람만 좋으면 내가 오히려 당하기 쉽잖아요, 피디님.
음, 음.
후들리잖아요. 근데 아닌 건 아닌 거에 대해서 칼같이 내가 잘라낼 줄 알아야 되는 그 기질이 있었기 때문에 균형을 잡고 사셨겠구나가 좀 보였어요, 지금 대화를 통해서.
근데 그런 게 칼같이 자르는 건지 뭔지도 몰랐고 그냥 그 분노의 시간들을 보내다가 보니까 부모에 대한 어떤 반감이죠.
음,
애들이 왜 말썽 피울 때 부모가 뭐라 그러면 다 반항하듯이 그런 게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이제 내 동생 바로 밑에 있는 아이만 되게 좀 나랑 똑같은 동급으로 생각을 하고 얘도 보호해야 되는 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로 밑에 있는 여동생하고 넷째 아이가 9년 차이 납니다.
음, 음, 음.
9년 차 저랑 아이, 걔랑 그 바로 밑에 있는 애랑.
어,
그리고 그 다음에 걔랑 또 3살 밑으로 이제 남동생이 태어난 거예요.
어,
그게 왜 그렇게 나이 터울이 많이 나서 옛날에는 이제 애가 나면 중간에 다 이렇게 잘못돼서 죽기도 하잖아.
어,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었던 거지.
아,
그렇게 하고서도 오로지 우리 엄마가 이제 그러니까 위에 오빠만 하나 있는 거잖아.
음,
아들 아들 하는데. 근데 이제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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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40이 넘어서 막내를 아들을 낳은 거야, 이제. 우리 엄마가.
어,
40이 넘어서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그 오빠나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우리 엄마를 보면은 아들들은 오로지 이렇게 다 감싸 안아서 키우다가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 대가 약해요.
음,
그걸 제가 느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오빠나 남동생이나 이렇게 대하면 야, 그렇게 하려면 그만 하지 마.
음,
얘기 꺼내지도 마.
음, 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탁 잘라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다가 보면은 좀 뭐라 그럴까. 오빠가 생각할 때 섭섭할 수도 있겠지. 아, 저게 나를 무시하나?
음, 음,
아니, 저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음.
그래서 근데 사실은 약간 좀 아닌 걸 아니라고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좋은 소리는 못 듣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족들 중에서도 어 별로 뭐 기피 대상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뭐 하여튼 좌우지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오, 오빠가 조금 뭔가 얘기를 하고 그러면 제가 이제 좀 굉장히 어렸을 때 되게 무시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땐 또 오기로 그랬지.
어, 음, 음,
어차피 내가 이렇게 해봤자 넌 엄마가 치마로 한번 감싸면 끝나잖아.
음.
이게 있으니까 난 오기로 이제 일부러 더 뭐라 해야 될까 악바리처럼 더 그렇게 긁어 팔려고 한 거지.
그렇지, 그렇지.
너 한번 당해봐라 이러고.
네네. 음. 그리고 이제 특히 학교를 초등학교 다닐 때에 남자애들이 나를 때리면은 그 꼬라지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자애들하고 싸우는 거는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썼는데 남자애들하고 싸우면 아주 밟아 죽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오빠가 아니, 아 피디님 자체가
그런 어떤 그, 내가 그랬죠. 왜? 예, 예, 초등학교 다닐 때 남녀 같이 같은 반에 있잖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그러면은 나를 때리거나 건드리거나 하면은 말이 없다가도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끝장을 보려고 하는 그런 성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지금 원래 제가 다음에 물어보려고 했던 게 피디님의 어린 시절에 가장 영향을 많이 준 사람이 누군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 아니라 사람으로 인한 환경이 피디님께 되게 영향을 많이 줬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렇다고 봐야 되죠.
그쵸. 그 남아선호 사상이라는 그 환경 때문에 오빠라는 존재가 영향을 줬고 그 과정에 엄마와 또 대립 관계가 있으면서 거기서 나의 기질이 발휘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래 조용하고 말이 없는 아이가 그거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완전 돌변을 한 헐크가 변하는 것처럼 헐크가 박사님으로 있다가 갑자기 이 셔츠를 찢고 막 그 녹색 괴물로 변하는 것처럼 이 양면성을 갖추게 된 배경이 피디님이 자란 그 환경이구나가 좀 보이네요, 지금.
응, 음. 그렇죠. 음, 음. 음. 조금 그래서 그 어린 시절을 남들처럼 힘들고 어렵게 산 거는 아닌데 그런 분노가 많았던 것 같아요.
내적 갈등이 많았다.
늘.
내적 갈등.
그렇죠.
아.
갈등이 진짜 심했죠.
어, 근데 저는 글쎄요. 물론 이제 피디님께서 겪어내시는 과정엔 당연히 힘들고 아팠겠지만 이 환경 자체가 피디님께는 축복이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때는 죽고 싶을 때도 많았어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